그 다음에 4번. 이거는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이거는 이제 집합 건물 이제 관리단 그리고 단지 관리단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한 사항이고요. 어떤 질문이었냐 하면 특정 건축물에 오피스텔도 있고 호텔도 있고 오피스가 이제 다 같이 있대요. 이런 경우에 오피스텔은 뭐 한 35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호텔은 한 개래요. 호텔은 한 개. 그리고 오피스도 한 개래요. 구분 소유자가. 이게 뭐 분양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다 한 개래요. 자, 이런 경우에 오피스텔은 별도로 관리단을 구성해서 오피스를 관리하고 있대요. 근데 호텔과 오피스는 뭐 한 개씩 있으니까 각자가 알아서 관리하는 거래요. 이런 경우에 또 이제 어떤 단서 조항이 있냐면 오피스텔 건물은 이렇게 관리단이 있어서 다 별도로 관리하는데 이 건물들이 있는 토지는 또 오피스텔, 호텔, 오피스가 같이 공동 소유하고 있대요. 그래서 토지하고 그 부속 시설은 또 다 같이 관리하기 위해서 오피스텔, 호텔, 오피스로 구성된 단지 관리단이 따로 있대요. 또 복잡한 거죠. 건물 관리를 위해서는 오피스텔 관리단이 따로 있는 경우이고 또 토지와 부속 시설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오피스텔, 호텔, 오피스가 같이 모여서 단지 관리단을 구성하고 있는 경우예요. 자, 이런 경우에 있어서 오피스텔은 일단 그 350 정도 되니까 회계감사 대상이 되잖아요. 오피스텔은. 그런데 오피스텔, 호텔, 오피스로 구성된 이 단지 관리단이 회계감사 대상이 되느냐? 오피스텔 회계감사 받고 있는데 오피스텔, 호텔, 오피스로 구성된 단지 관리단 역시도 350이 넘어가니까 이것도 회계감사 대상이 되는 거냐? 라고 하는 질문이었어요. 좀 어려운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면 원칙적으로 이제 다 회계감사 대상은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은데 문제는 건물에 대한 관리를 하면 관리비 사용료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금액이 되게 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피스텔만 놓고 보면 회계감사 대상이 맞아요. 그런데 오피스텔, 호텔, 오피스가 같이 묶어서 단지 관리단을 구성을 하고 토지와 그 부속 시설을 관리하기 위해서 별도의 단지 관리단을 구성한다고 했는데 단순히 이제 토지와 부속 시설을 관리하는 경우라면 연간 관리비가 3억이 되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회계감사 대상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개념적으로는, 결과적으로 보면. 개념적으로는 다 회계감사 대상이죠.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오피스만 감사를 하고 단지 관리단은 감사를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인데, 근데 원칙적으로는 아무튼 구분 호실이 150호실 이상이고 또 그 연간 관리비가 3억 넘어가면 회계감사 대상은 맞아요. 자, 무슨 말인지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제일 위에 있는 거예요. 자, 토지가 있어요. 주황색 건물이 부분이 토지예요. 제가 그림을 못 그려서 그냥 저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토지는 하나가 있어요. 위에 건물이 하나 있는 거죠. 건물 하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오피스텔 건물이에요. 토지 하나에 그냥 건물 하나 있는 거. 이게 일반적인 우리 오피스텔이죠. 일반적인 뭐 지식산업센터고 일반적인 호텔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는 별로 어려움이 없어요. 그냥 건물 구분 소유권이 그냥 150개 이상이고 연간 관리비가 3억 이상인 경우에는 회계감사 대상입니다. 쉬워요, 이거는. 문제는 이제 2번, 3번이에요. 2번, 3번. 네, 두 번째 볼게요. 토지는 한 개예요. 예, 건물 1과 건물 2가 토지를 공유하고 있어요. 같이 쓰고 있어요. 예, 지번이 한 개예요. 자, 여기에서 건물이 한 개가 아니고 두 개예요. 쉽게 얘기를 하면 아파트 101동, 102동 건물이 두 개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판단하느냐라고 하는 거죠. 자, 이 경우에 건물 1과 건물 2가 각각 관리단이 있어요. 그래서 건물 1에 대한 관리단이 있고 건물 2에 대한 관리단이 있어서 건물 1에 대한 관리단은 그 건물 1을 관리하고 건물 2에 대한 관리단이 건물 2를 관리해요. 그러면 건물 1과 건물 1, 2 각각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겁니다. 건물 1이 150호실이고 건물 2가 150호실 이상이다. 그러면 둘 다 회계감사 대상이 되는 겁니다. 관리단 기준으로 해서. 그런데 이렇게 관리단이 구성된 게 아니고 건물 1과 건물 2 두 개의 건물을 합산해서 우리는 단지 관리단을 구성하겠다. 대전제 조건은 토지를 반드시 공유하고 있어야 돼요. 토지를 같이 쓰고 있는 상황에서 건물 1과 건물 2를 합산해서 우리는 단지 관리단을 구성하겠다. 같이 관리하는 관리단을 구성하겠다. 라고 해서 관리단을 한 개만 만들고 그 관리단이 건물 1과 건물 2를 같이 관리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건물 1, 건물 2를 구분하는 것이 아니고 단지 관리단을 기준으로 해서 건물 1과 2를 합산한 300호실이잖아요. 그래서 건물 1과 건물 2를 합산해서 같이 회계감사를 받는 거죠. 이게 뭐 쉽게 얘기하면 그냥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파트 보면 101동, 102동, 103동, 104동, 105동, 106동, 107동 뭐 동수가 되게 많잖아요.
그런데 아파트 한 개 동별로 해서 한 개 동으로 해서 다 입주자 대표회의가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죠. 아파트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입주자 대표회의가 구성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아파트 전체를 대상으로 해서 회계감사를 하게 되는 거고요. 집합건물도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그래서 건물 1과 건물 2에 대해서 단지관리단, 같이 관리하는 관리단이 구성되어 있으면 건물 1의 구분 소유권, 건물 2의 구분 소유권을 합산해서 회계감사 대상 여부를 판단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3번을 말씀드렸네요. 옆에 거 읽어보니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건 3번을 말씀드린 거고요. 2번. 자, <clears throat> 두 번째 다시 말씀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린 건 방금 전에 말씀드린 건 3번 말씀드린 거예요. 건물 1과 건물 2를 같이 관리하는 단지 관리단이 구성되어 있는 경우. 네, 두 번째 말씀드리면 두 번째는 어떤 경우냐면 건물 1과 건물 2가 있어요. 그런데 건물 1에 대한 관리단이 있고 건물 2에 대한 관리단이 따로 있는 경우예요, 이거는. 그래서 건물 1에 대해서 관리단이 건물 1을 관리해요. 건물 2에 대해서 건물 2에 대한 관리단이 관리를 해요. 그러면 건물 1과 건물 2는 각각 회계감사 대상을 판단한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건물 1이 150개 호실이고 건물 2가 150개 호실이면 건물 1도 회계감사 대상, 건물 2도 회계감사 대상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달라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첫 번째 거. 토지가 한 개 있어요. 대지가 한 개예요. 그 위에 건물 한 개가 올라가 있어요. 이건 간단해요. 건물 1에 대해서만 150호실 여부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150호실 이상이 되면 회계감사 대상인지 판단하시면 돼요. 두 번째 가운데 있는 겁니다. 건물 1과 건물 2가 있어요. 토지는 한 개인데 건물이 두 개 있어요. 그리고 건물 1과 건물 2에 대한 관리단이 각각 구성되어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건물 1과 건물 2에 대한 관리단이 각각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회계감사 대상 여부를 각각 판단하는 거예요. 세 번째예요. 건물 1과 건물 2가 있는데 건물 1과 건물 2를 같이 관리하는 단지 관리단이 있어요. 단지 관리단에서 건물 1과 건물 2를 같이 관리해요. 그러면 회계감사 대상 여부는 건물 1과 건물 2의 구분 소유권을 다 합산한 것을 기준으로 해서 판단을 하게 되는 거죠. 회계감사를 한 번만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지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관리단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회계감사 대상 여부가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에 대한 질문이 네 번째 질문이었었던 것 같아요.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 다음 다섯 번째, 비품을 폐기한 경우 분개와 감가